예, 지난 한 주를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한 주의 모든 수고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과 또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어제는 믿음의 부재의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 문제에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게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죠. 믿음의 부재가 있으면 현실의 문제, 세상의 문제, 내 문제가 해결이 되기는커녕 시간이 그것을 나로 하여금 유익하게 일하기는커녕 팽팽한 줄다리기, 힘겨루기 가운데서 지치다가 결국은 이제 눌리는 상황 속에 빠지게 된다. 이것이 믿음의 부재의 어떤 부작용이죠. 그러나 반면에 그런 상황은 우리에게 또 믿음을 요청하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초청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 현실의 문제들, 단계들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새롭게 다가옵니다. 이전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내 삶을 뒤집어 엎기도 하고 잠재되어 있던 것들이 내 삶 속에 또 살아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런 것들을 통하여 우리 믿음을 초청하시고 불러일으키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평정되기를 간절하게 바라시는 것이죠. 정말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그 믿음이 어떻게 삶을 변화시키는지 그 과정을 조금 묘사하고 있죠. 본문을 보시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왕으로 사무엘에 의하여 일종의 선택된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문은 아직 다윗이 양을 치고 있는 목동의 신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는 목동으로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났고 이 다윗의 형들 위에 셋, 엘리압과 아비나답과 삼마라고 하는 이 큰 형님들은 사울의 군대에 차출 혹은 징병하여서 이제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었던 그런 일종의 출세한 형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블레셋과 전쟁이 한창 기울어져 있을 때 이 형들도 전쟁에 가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 당시는 정규군이 편성이 아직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군대에 보낸 부모님들이 양식을 보내거나 혹은 여러 위문품을 보내기도 했던 것이죠. 이 아버지 이새는 이 형들 셋을 위하여 이제 물건을 보내려고 합니다. 이제 각종 이제 먹을 음식, 위문품을 이제 보내려고 하는데 이때 양을 치고 있던 다윗을 불러서 그것을 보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시면 다윗이 그 기름 부음 받음이 있었지만 그 이후의 삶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외적으로는 왕으로 공식적으로 이제는 일종의 어, 콜링, 그러니까 소명을 받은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적으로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계기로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시거나 말씀의 은혜나 부흥의 은혜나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하여 내 자신이 특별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펼쳐진 그 삶, 삶은 여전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삶이었음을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심지어 심부름하는 섬기는 삶이었다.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지금 성경에 기록되고 있다. 이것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마다 정말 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원래 하늘 보좌에 계셨던 하나님이셨죠. 그러나 그가 이제 구원자, 구세주로 역사 가운데 드러날 때 그는 처음부터 영광을 입고 왕으로 등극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베들레헴 시골 마을에 오셨고 무명의 가정 가운데 출생하였으며 말구유에 태어났습니다. 그가 서른이 되기까지 그 인생에서 사역의 전성기를 이루기까지 그는 무명의 섬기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죠. 아버지를 따라 목수의 일을 하였고 그는 나사렛 천한 사람이라고 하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이라고 하는 성경은 예수님을 묘사하기를 종으로서의 예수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온 인류의 구세주시며 최후에 이제 보좌 우편에 등극하실 그분이 이 땅을 사람의 아들로 종으로 그냥 평범하고 일상적으로 살아갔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삶을 인도하고 계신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요, 일상의 일을 잘 섬길 수 있는 것, 이것 자체가 이미 우리가 왕되었다는 것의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미 주 안에서 왕이기 때문에 지극히 작고 낮은 일을 함에 개의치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일평생 하인이고 죽어서도 종으로 산다면 이 땅에서 비참하고 조용한 삶이 사뭇 견디기 힘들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혁명을 통해서라도 한번 뒤집어 엎어서 우리 존재 가치를 한번 드러내보고 싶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주 안에서 왕이죠. 하나님 나라 기업을 이미 물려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등기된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큰 기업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마어마한 주님 나라의 자산을 소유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을 종의 모습으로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오히려 힘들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미 주 안에서 왕입니다. 우리도 기름 부음 받고 성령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때로 은혜를 받고 우리 스스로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작은 일에 마음 상하기도 하고 자존심 상하기도 합니다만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섬길 수 있습니다. 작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섬기는 가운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기회가 다가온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 본문은 사실 요나단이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이 등장할 때 요나단이 앞서 나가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을 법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우고자 하셨기 때문에 요나단은 어느 전장에 다른 데 있었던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이제 다윗이 어떻게 역사 가운데 부상하며 본격적으로 본선 레이스에 올라가는가, 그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본문을 보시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그 소명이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무슨 계획과 혹은 준비나 전략을 특별하게 품었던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계획과 전략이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다윗이 왕권의, 왕의 대권을 수행하는 그 단초가 그것은 계획이나 어떤 전략이 아니라 단순하게 종의 자리에서 심부름하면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다는 사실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명을 받아 이제 먹을 것을 가지고 형한테 가는 심부름 노정에 있었죠. 심부름 그 가운데서 골리앗을 만난 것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골리앗을 상대할 생각도 없었고 골리앗이란 존재가 그렇게 심각하고 위기의 존재인지도 몰랐습니다. 다만 그는 신실하게 종의 자리에서, 막내의 자리에서 심부름을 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그 심부름 가운데 골리앗을 만나게 됐고 거기에서 그에게 잠재되어 있던 성령의 분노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 종의 모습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주님의 콜링에 있어서 예비 작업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요셉이 총리로 되는 일을 기억하겠습니다만 요셉도 총리로 가기까지는 아버지의 심부름 가운데 이를 만나게 된 것이죠. 오늘도 다윗이 급부상하기까지는 심부름한 것이었어요. 심부름.
유대인들에게는요, 샬리아라고 하는 직책이 있습니다. 샬리아. 샬리아는 뭐냐면요, 이제 구제라고 하는, 그러니까 유대, 유대인들은 구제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째다카라고 정의라고 하는 단어를 아예 구제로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한 집안의 가족 회의를 하면은 이렇게 저금통을 앞에다 놓고 이제 이걸 어떻게 쓸 것인지 한 명 한 명한테 이제 물어본대요. 특히 막내한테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냐고. 그래서 그 용처가 이제 합당한 구제에 이렇게 용처로 말하지 않으면 이제 혼내고, 아버지가 너 생각이 그렇게 짧아서 되겠느냐고, 이제 학교 가서 다시 한번 알아보라고 이제 이렇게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그만큼 중요한데, 구제하는 주체가 구제 전달받는 그 대상한테 전달할 때 직접 전달하지 않고 중간을 통해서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 직접 전달하게 되면 혹여나 전달받는 이가 그런 구조 때문에 혹여라도 낮은 존재의 위치에서 그 마음이 상하거나 존재 위치가 떨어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러죠. 가장 훌륭한 구제는 전달받는 이가 전달하는 이가 누군지 모를 때, 그리고 가장 훌륭한 주제는 유대인들에게 돈을 빌려줄 때 가장 훌륭한 구제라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갚으면 동등한 관계니까. 그리고 그 다음 구제는 전달하는 이는 누군지 알지만 전달받는 이는 누군지 모를 때가 훌륭한 구제고, 그 다음 구제는 전달받는 이는 알지만 전, 그러니까 그 다음 훌륭한 구제는 전달받는 이는 알지만 전달하는 이는 모를 때, 그리고 그 다음이 서로가 알 때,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해요. 어쨌든 그 중간을 통해서 전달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걸 샬리아라고 합니다. 샬리아. 샬리아는 너무나 중요한 직책입니다. 근데 이제 샬리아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전달자, 다시 말해 심부름꾼이죠. 심부름. 심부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유대인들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우리는 그러고 보면 심부름 인생입니다. 심부름 인생으로 살아갈 때 가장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명령을 하셔서 우리는 심부름 인생을 살아갈 뿐입니다. 그런 심부름 인생이기에 작은 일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기회들이 금맥과 같이 또 보석과 같이 주어져서 노다지를 캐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 심부름 인생입니다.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심부름 인생을 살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처럼 믿음으로 심부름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요, 심부름 인생 가운데 이제 골리앗을 만나게 되죠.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겁을 냈습니다. 골리앗은 사십 일을 주야로 모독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큰 소리로 와 하면서 하나님 모독하고, 밤에 또 한번 하 모독하고, 따지고 보면 사십 일 동안 블레셋도 간보고 있었지 전쟁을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골리앗이 큰 소리로 얘기하니까 사십 일 동안 대치하였는데, 자, 그런데 이제 이들이 보십시오. 이들이 골리앗이 큰 소리로 얘기할 때 블레셋도 이스라엘도 똑같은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냐면 골리앗의 위용과 그 압도적인 힘에 서로가 의지했던 것입니다. 블레셋은 골리앗의 압도적인 힘을 의지하여 이스라엘을 내리눌렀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대로 골리앗의 압도적인 힘에 눌렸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서로 대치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관점은 똑같습니다. 골리앗의 크기에 집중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에게 골리앗의 목소리가 들리자 놀랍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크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타인들은 골리앗의 크기와 위세에 눌려 위기와 문제에 집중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위기와 문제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 다윗에게 보인 것은요, 골리앗의 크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욕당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죠. 블레셋 가운데서 모욕당하는 하나님이 보인 것입니다. 아, 이것이 정말 이 심부름꾼인 다윗에게 놀라운 장면이고 우리가 깊이 배워야 될 것이죠. 어린아이들과 우리 자녀들과 함께 우주 행성을 비교하는 유튜브, 공적인 자리에서는 너튜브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브 방송을 봤는데요. 우리 태양계 수금지와 목토 천해 명 행성을 비교합니다. 수금지와 목토 천해 명 크기가 이렇게 쭉 굴러오면서 하나씩 하나씩 비교해요. 이렇게 하나씩 커지고 작기도 하고, 지구는 제법 크고 목성쯤 되면 엄청나게 큽니다. 지구보다 훨씬 크죠. 비너스, 목성. 야, 대단히 크다. 그런데요, 저기서부터 뭔가 거대한 것이 굴러와요. 뭐냐면 태양입니다. 태양. 태양이 한번 딱 굴러오니까 앞에 있는 모든 수금지와 목토 천여 명은 정말 구슬같이 작아지더라고요. 엄청난 큰 게 나타나니 그 앞에 큰 것들은 지극히 작아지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요, 바리새인도 상대해야 됐고 종교 지도자들도 상대해야 됐고 유대인 역사의 수천 년의 유대교의 뿌리 깊은 고질적인 문제도 상대했습니다. 사단의 거대한 유혹도 상대해야 됐고 그는 엄청난 죄성도 상대해야 됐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다 감당했을까? 어떻게 무게중심을 가지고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요, 예수님은요, 그 모든 것들이 눈앞에 아른거리긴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눈에게는 지극히 크시고 영광스러운 아버지 한 분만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한 사람한테만 잘 보이면 되는 것이죠. 한 존재한테만 잘 보이면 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사람들 또 많은 분들을 섬기고 도와야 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 한 분에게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 예수님 앞에 있는 문제들은 작은 돌덩어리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의 무게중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이름이 우리의 소망임을 고백합니다. 저는 날마다 예수님이 이 땅의 소망임을 정말 더 기억하게 됩니다. 문제는 큽니다. 그리고 문제는 업데이트 되더라고요. 업데이트가 안 되면 rewind 된다고 다시 새로운 문제가 생겨납니다. A 문제 해결되면 B 문제가 생겨나고 B 문제 해결되면 Z까지 생겨납니다. 현실 문제에다가 내 안에 있는 죄 문제까지 뒤덮여서 한시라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거기에만 집중하면 눌려서 아무 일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침도 문제를 묵상하면서 시작하면요, 하루가 기분이 너무나 나쁩니다. 그러나 그렇게 희뿌옇고 어두운 물살과 같은 문제 가운데서 용천수같이 솟아나는 예수의 이름을 생각해 보게 될 때 거기에서 해방함이 있는 것이죠. 믿음을 온전케 하시길 원하시는 분, 그럴 능력이 있는 분 아닙니까? 그분은 죄의 문제를 대속하셔서 완전히 해결할 수 있고 도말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죄의 세력을 완전히 제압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의 세력이 떠나가는 것 아닙니까? 질병이 고쳐지고 타락한 이 세상, 떨어진 이 세상이 온전히 회복됩니다. 진리를 세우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아버지의 뜻을 분명히 고추 세우고 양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도 용서하셔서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고 채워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내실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정말 예수의 이름에는 빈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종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생각하면 거기에 용천수 샘물이 있고 언젠가 회복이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다윗의 시선을 회복해야 됩니다. 골리앗이 너무나 크죠. 문제가 압도적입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에 압도당하여서 모욕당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훨씬 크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볼 때 거기에서 믿음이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믿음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특별한 존재임을 깨닫게 됐죠. 기도 응답의 특권도 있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도 있고 죄의 용서의 특권도 있고 세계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할 특권도 있고 막 이루 말할 수 없는 특권이 있습니다. 우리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심부름 인생 살 수 있습니다.
이 심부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노다지 금맥 캐게 합니다. 그때 위기는 곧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무리 문제가 커도 크시고 높으신 하나님의 그 이름, 그 이름이 우리 가운데 인정받지 못하고 모욕당하고 있음에 대하여 함께 가통하고 가슴 아파하며 주님의 이름을 기억할 때 우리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땅 가운데, 이 땅 가운데서 높임받지 못하시는 주님의 이름이 온전히 회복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전과 그 현존하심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엎드리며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문제가 크고 어려움이 많으며 죄의 문제들이 우리를 휘감고 억누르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어려움이 되며 우리로 하여금 용기를 잃게 하지만, 그러나 주님, 주께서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부르시고 소중한 자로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 땅의 문제에 개의치 않고 심부름하는 인생, 종의 인생으로 신실하게 살길 원합니다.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묵상하고 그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이 땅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의 모든 삶의 수고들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육신이 연약하여 지친 자들, 또 심령으로 힘이 필요한 자들, 질병의 치료가 필요한 모든 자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어, 묵상하시고 또 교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